뉴스 중에서 재밌는 게 하나 나왔었죠. 트럼프 대통령이 주식 사라고 하면서 잠깐 올랐다가 다시 내려왔는데, 역사적으로 대통령이 주식 사라고 했을 때 오른 경우가 많았죠. 한 국가의 지도자가 대놓고 주식 사세요라고 한다는 얘기는 국가의 역량을 주식 시장을 살리는데 투입을 많이 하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보통 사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동산 사라라고 하면은 부동산이 올랐던 적도 많았었죠. 그런데 이번은 조금 다를 수도 있는 게, 일 번 트럼프가 한 말이다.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러다 다음날 사지 마라 이럴 수도 있, 있잖아요. 두 번째는 영국과 협상에서 체결한 다음에 한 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승리해서 사람이 기쁘면 뭔가 말을 내뱉는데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서 그만큼 기쁘다는 표현으로 표현한 건데 그게 좀 사람들한테 과격하게 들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 식으로도 해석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영국과 무역 협상을 처음으로 타결을 했어요. 그동안 스트레스가 많았다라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기뻐서 한 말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중국과 협상이 잘 될 수도 있다. 주말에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 이러면서 주식 사라. 상승 랠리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올랐다가 아침 되니까 다시 좀 내려왔거든요. 아직까지는 뭔가 된 것도 아닌데 기대감이 잔뜩 올라간 상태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처음으로 무역 합의를 발표한 국가는 영국이 됐습니다. 근데 영국은 미국과 무역에서 영국이 적자를 보는 국가예요. 미국이 흑자를 보는 국가입니다. 트럼프가 말하는 밸런스에서 오히려 영국을 봐줘야 되는 나라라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십 퍼센트 기본 관세가 적용됐습니다. 적자국조차도 십 퍼센트 기본 세금을 내는데 무역 흑자국이 십 퍼센트도 안 내려고 할 수는 없겠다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트럼프의 발언을 여기서 좀 들어보면은 많은 일부 국가들은 더 높을 것이다. 그들은 막대한 무역 흑자를 갖고 있기 때문 십 퍼센트는 아마도 가장 낮은 것이 될 것이다. 관세가 십 퍼센트가 최소라 그러면은 이 관세를 만약에 미국이 떠, 떠안게 되면은 미국은 십 퍼센트 이상의 수입 물가 상승을 겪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품목별로 봐준 것들이 있었는데요. 영국의 자동차 연간 십만 대까지는 십 퍼센트 관세만 적용하고 이후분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자동차 관세를 적용하겠다. 우리 철강 쿼터제 비슷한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국산 철강 이십오 퍼센트는 품목 관세를 철폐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필요한 것들은 원래 조선, 반도체, 배터리 이런 것들이고 지켜야 되는 업종이 철강, 자동차 이런 거잖아요. 근데 철강, 자동차도 품목 관세를 철폐했다? 미국 필수 업종에도 관세 철폐 호재가 존재할 수 있다라는 뜻이겠죠. 그럼 한국에는 미국이 원하는 사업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은 오히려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모두가 괜찮다는 게 아니라 몇몇 특수 업종들을 여러분이 잘 찾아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영국과 중국, 한국은 지금 서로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낙관적으로 해석해서는 안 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트럼프 말대로라면은 미국이 영국에 혜택을 줘야 됩니다. 영국이 오히려 미국을 상대로 관세를 더 올려야 정상이겠죠. 근데 오히려 미국이 영국한테 십 퍼센트 기본 관세를 유지합니다. 반면 협상 중이라고 하는 중국 그리고 한국은 미국에게 큰 흑자를 보고 있어요. 그럼 미국은 그거보다 더 많은 거를 원하겠죠. 그만큼 우리가 과연 줄 수 있을까요? 중국도 줄 수 있을까요? 쉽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주는 거는 늘릴 수 있어도 준 거를 뺏기는 쉽지가 않아요. 영국은 애초에 주지 않아도 되니까 하는 협상이었던 거고, 십 개국은 줘야 되는 협상입니다. 트럼프의 생각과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트럼프도 중국에 통큰 딜을 제시하는데요. 백사십오 퍼센트인 관세를 오십 퍼센트까지 낮추겠다, 이런 방안을 검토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트럼프 이전에 한 삼십사 퍼센트 정도 수준이었었다가 펜타닐을 더해서 이십 퍼센트가 오른 오십사 퍼센트 정도 수준의 관세로 책정해 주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이거를 받고 수출과 무역을 살리는 방법을 선택할 거냐, 아니면 중국과 미국 둘 다 배고픈 보릿고개를 누가 더 잘 견디냐, 이 선택을 갈 거냐, 이 중국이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서 갈려지는데, 한마디로 경제보다 정치가 우위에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반면에 한국은 이십오 퍼센트 관세에서 최저 십 퍼센트 그 범위 내로 그 어딘가 중간쯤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딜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거고 품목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영국은 무역협상 후에 파운드 가격이 올랐거든요. 한국도 무역협상이 되면 원화가 상승하면서 환율이 하락할 가능성도 예상해 볼 수 있겠죠. 팔 일부터 협상 중인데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한 트럼프인 것 같아요. 영국 협상을 이제 자축하면서 기세가 오르더니 당장 나가서 주식 사라, 주식 투자를 권유하죠. 나스닥 선물지수가 이만까지 올라와 있거든요. 그 상황에서 한 말이기 때문에 이게 증시를 살리는 멘트가 아니에요. 증시가 추락하니까 시장 심리를 개선하고자 하는 말이 아니라 앞으로 잘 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만큼 중국과 협상이 잘 돼서 미국 경제가 좋을 것이다, 이런 표현으로 해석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말을 듣고 정말 주식사라는 말로 생각해서 들어가면 안 되고, 영국과 다른 나라들은 다른 상황이라는 걸 여러분이 냉정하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냥 그만큼 협상이 굉장히 힘들었다라는 표현으로 생각해요. 하도 안 풀려서 스트레스를 받다가 영국과 협상에 성공을 어쨌든 하면서 첫 협상이 나왔기 때문에 다른 국가들과 협상이 줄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감이 늘어난 게 아닌가, 그만큼 트럼프가 오늘 기분 좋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국과 협상에 대해서 기대감을 크게 갖고 있긴 한데 미국의 가장 큰 무역 적자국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협상으로서는 끝판왕입니다. 근데 끝판왕이랑 갑자기 이렇게 빠르게 해결될 거라고 기대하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백사십오 퍼센트 관세를 오십 퍼센트로 떨군다 하더라도 중국이 쉽게 협상을 할지는 모르는 일입니다. 중국이 오히려 지금 상황을 보면은 다른 나라들이랑 팀을 짜고 있어요. 미국 관세 협상에 대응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대선이 뭐 되면 유월 삼일인데 그때 이후에 나오는 새로운 대통령과 제스처를 취해볼 수도 있겠죠. 지금 러시아랑도 하고 있고, 중국 입장에서는 여러 나라랑 패키지를 묶을수록 협상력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겠죠. 그때 쓰는 전략이 뭐냐면 시간 끌기 전략을 쓸 가능성이 높아요. 미국은 속도전을 하려고 하는데 중국은 지금 바둑을 두듯이 하나하나 들어오는 거죠. 하나하나 편을 먹어가면서 계속 계속 좁혀나가는 형태, 압박하는 형태로 가려고 할 겁니다. 그럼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느냐, 이 좁혀오는 바둑알을 뚫고 나가야 되겠죠. 알까기처럼 탁 까고 나가야 되는데, 그럴 때는 무역이 아닌 다른 종류의 카드가 필요할 수도 있을 거예요. 문제는 주식인데 시간이 길어지면 미국도 지표들이 엉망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시간이라는 딜레마가 존재하고, 주식시장에서도 당장은 기대감이나 이런 것 때문에 버텨주지만 서서히 지표는 시간차를 두고 나빠지기 시작할 거거든요. 그때까지 버텨줄 수 있느냐, 그때까지 합의가 나오느냐 아니냐가 트럼프가 생각하는 무역협상 타임 안에 모든 게 이뤄질 거냐 아니냐로 좀 나뉠 것 같습니다. 중국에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화물선이 보면은 지금 급감하고 있다라는 게 보이고 있거든요. 그 컨테이너 화물선 지수인데 지금 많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국으로 공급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고, 실제로 뉴스를 봐도 미국으로 입항하는 화물선이 절반으로 뚝 떨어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관세가 올라가다 보니까 미국으로 공급이 줄고 있다라는 거예요. 공급량이 문제 없다라는 거는 미국 외에 팔 곳이 없다, 무조건 팔아야 된다 이러면은 어떻게 해서든 들어오겠죠. 근데 지금은 공급을 멈춰버립니다. 가격 통제를 하려고 하면은 공급을 안 해버려요. 그게 천구백칠십 년대 쇼크 났을 때 벌어졌던 일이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미국과 중국 모두에게 타격을 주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지표로 드러나기 시작할 거고, 지표로 드러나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중국이랑 미국 같은 경우는 치킨 게임에 걸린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가 더 아프면은 무역 협상에서 내가 유리해진다라는 생각이에요. 내가 아파도 쟤는 더 아프면 돼. 지금 이런 생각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게임 양상으로 가는 게 제일 나쁜 시나리오인데, 증시에서 이번 주말 회담이 만약에 엎어지게 되면은 장기전으로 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럼 그때부터는 아마 지금의 또 흐름과 또 다른 흐름으로 작용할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조금 긍정적인 얘기를 해보자면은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한국은 올랐어요. 한국에서 특정 품목들은 좋을 수도 있다. 이제 관세 협상이 잘 되고 나면은 그런 것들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